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국내산 5등급 암말들의 1200m 승부. 안쪽에서 2번 송암스카이와 1번 스터닝 레이디 두 마리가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 그 뒤를 4번 칠산대교와 3번 케레르가 따르면서 안쪽 게이트의 말들이 초반 앞선을 장악합니다. 그 뒤를 5번 비바청수와 6번 글로리의 나너, 7번 드림스카이가 따라붙고 9번 해피톡스와 8번 위대한 한마가 하위권입니다. 선두는 2번 송암스카이가 유지하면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1번 스터닝 레이디와 4번 칠산대교, 2번, 1번, 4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거리차가 다소 벌어진 채로 3번 케레르, 5번 비바청수, 7번 드림스카이, 6번 글로리의 나나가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안쪽에 2번 송암스카이를 바깥쪽에서 1번 스터닝 레이디와 4번 칠산대교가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김성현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칠산대교, 안쪽 말들 모두 넘어섰습니다. 4번 칠산대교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말은 바깥쪽 7번 드림스카이입니다. 4번, 1번, 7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칠산대교, 김성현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칠산대교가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 7번 드림스카이가 2위로 4번, 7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6번 글로리의 나나와 1번 스터닝 레이디 따랐습니다.